안녕하세요. 드라마 팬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춘화연애담의 9화와 10화 예고편을 바탕으로 세자빈의 이혼을 중심으로 한 스토리 전개를 예측해보겠습니다. 8화에서는 세자빈이 왕 앞에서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나겠다고 선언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는 세자의 불륜으로 인해 세자빈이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세자가 다른 여인과의 관계로 인해 세자빈이 자결을 시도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 이는 세자빈의 고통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세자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후회를 느끼며 세자빈을 붙잡으려 할 수 있지만 세자빈은 이미 마음을 곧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세자빈의 이혼으로 인해 공주가 19금 소설을 쓰고 유력한 부마 후보가 천주교를 믿는 등 왕실 내부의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설하고 춘화연애담 9, 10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요한 궁궐, 차가운 달빛이 기와 지붕을 타고 흘렀다. 세자빈의 처소에서는 촛불이 바람에 흔들리며 위태롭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녀는 홀로 앉아 붓을 들었다. 곱디고운 손끝에 맺힌 붉은 먹물은 마치 그녀의 마음처럼 깊고도 진했다. 내가 스스로 이 길을 선택한 것이다. 그녀는 속삭였다. 떨리는 손으로 서찰을 접어 올리며 한숨을 삼켰다. 며칠 전부터 내려진 결심이었다. 이미 마음을 굳혔으니 오늘을 끝으로 미련도 남기지 않겠노라 다짐했다. 그러나 그를 사랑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단지 그 사랑이 그녀를 불행으로 몰아넣었다는 것뿐. 문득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의 발걸음은 서둘러 다가왔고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는 떨려 있었다. 세자빈, 아니, 설아야. 세자는 눈앞의 여인을 붙잡고 싶었다. 그러나 그녀의 얼굴에는 이미 감정이 남아있지 않았다. 차가운 시선, 굳게 다문 입술, 그에게 남은 것은 후회뿐이었다. 이혼을 철회해주길 바란다면 이제 그만둬요. 세자빈의 목소리는 결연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세자의 손이 더 떨렸다. 얼마나 많은 밤을 지새웠을까? 그녀를 향한 후회가, 미안함이, 죄책감이 밀려들었다. 하지만 이 모든 감정도 그녀의 상처를 지울 수 없음을 그는 알고 있었다. 내가 잘못했어. 그는 필사적으로 그녀의 손을 잡았지만 그녀는 천천히 손을 빼냈다. 그의 손끝에서 빠져나가는 온기와 함께 그녀와의 모든 기억도 사라지는 듯했다. 세자는 요원하듯 바라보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돌아보지 않았다. 부디 행복하길. 그녀는 조용히 말하고 돌아섰다. 그녀의 옷자락이 바람에 흩날렸다.
그리고 그렇게 그녀는 궁을 떠났다. 그들의 사랑은 끝났을까요? 아니면 다른 형태로 남아있을까요? 이혼이라는 운명 앞에서도 서로를 놓지 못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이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자와 세자빈의 사랑은 비극이었을까요? 아니면 가장 순수한 사랑의 한 형태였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춘화연애담의 깊은 이야기들을 함께 분석해봅시다.